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오늘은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오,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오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국교회의 트렌드 열 가지는 첫째, evangelism, 둘째, mental care community, 셋째, potential laity, 넷째, orthopraxy, 다섯째, family Christian, 여섯째, spiritual Z세대, 일곱 번째, single friendly church, 여덟 번째, senior ministry, 아홉 번째, saltless church, 열 번째, mission beyond tradition입니다. 이 중에 앞에 일 편에서는 evangelism, mental care community, potential laity, 그리고 orthopraxy에 대해서 정리해 드렸고요. 오늘 제이 편에서는 다섯 번째 트렌드는 Family Christian, Family Christian, 가족 단위 신앙입니다. 한국교회의 가족 종교화 현상이 뚜렷하다. 다른 종교에 비해 개신교는 배우자 및 자녀와의 종교 일치율이 더 높다. 개신교인이 배우자와 종교가 일치하는 비율은 칠십일 점 육 퍼센트로 카톨릭의 오십구 점 삼 퍼센트, 불교의 오십팔 점 삼 퍼센트보다 높고 자녀와의 일치도 육십칠 점 이 퍼센트에 달한다. 이는 카톨릭 오십칠 점 육 퍼센트, 불교의 삼십오 점 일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다. 이십 년 전 일치율이 구십 퍼센트 안팎이었던 것에 비하면 많이 감소했지만 여전히 다른 종교에 비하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가구주 배우자를 기준으로 보면 가족 간 종교 일치율은 더 높다. 대다수 가정의 가구주가 남성이라고 볼 때 어머니가 개신교일 경우 가족 전체가 개신교일 확률이 더 높은 것이다. 자녀 기준으로 보면 현재 교회 출석하고 있는 청소년이나 청년 상당수는 개신교인 가정에 속해 있다는 것이 더 뚜렷해진다. 기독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보면 모태신앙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였고 초등학교 입학 전 교회에 나온 비율은 육십사 점 육 퍼센트로 삼분의 이에 가까웠다. 기독 청소년들의 경우 가족 종교화 현상은 더욱 심하다. 모태신앙 육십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고 초등학교 입학 전 교회에 나온 비율은 칠십구 점 구 퍼센트로 다수를 차지했다. 이것은 개신교 역사가 길어지면서 개신교인 가족 안에서 신앙 계승이 이루어지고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신앙이 일치하는 비율이 높아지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다.
태어나면서부터 또는 어려서부터 부모의 영향으로 교회에 나가게 된 사람들, 가족과 함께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이다. 개신교의 가족 종교화는 자녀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환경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장점도 있지만 어려서부터 본인의 의지보다는 부모의 의지로 갖게 된 신앙이 성인이 되어서는 오히려 약화될 수도 있다는 단점도 있다. 이와 함께 교회에서는 가족과 함께 교회에 다니지 않는 교인들을 더 배려하고 살펴야 하는 과제가 주어지기도 한다. 가족 종교화는 개신교의 확장성 측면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다. 가족들끼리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교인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다는 점은 전도를 통해 새로 유입되는 전입 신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곧 비개신교인 가족 중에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의 비율은 점점 줄고 있는 것이다. 이런 현상이 심화되면 한국 개신교는 그들만의 종교로 전락할 우려가 크다. 갈수록 가족 종교화는 심화되고 있다. 가족은 종교적 사회화가 일어나는 가장 강력한 단위일 뿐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원초적인 종교 집단의 근본적인 단위다. 가족 종교화 현상은 다른 종교에 비해 개신교에서 더욱 두드러진다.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다닌 신자들은 어머니 혹은 할머니가 믿음이 있는 경우가 대다수다. 육십 세 미만의 개신교인들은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한국교회가 급성장하던 시기에 부모가 된 자녀들이다. 우리나라 개신교인들은 천구백오십 년까지만 해도 오십만 명에 불과했지만 천구백칠십 년에 삼백만 명, 천구백팔십 년에 칠백만 명이 넘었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천만 명이 넘어섰다. 교인 중에 육십육 퍼센트는 모태신앙으로서 태어날 때부터 정체성과 신앙 형성이 이루어졌고 특히 주일 성수는 팔십이 퍼센트 이상이 어릴 적 받았던 교육의 영향으로 지금까지 실천하고 있다. 현재 기혼 교회 출석자 중에 구십 퍼센트는 부부가 모두 교회를 다니고 있고 팔십 퍼센트는 삼 대에 걸쳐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 저연령일수록 모태신앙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자녀의 신앙 교육은 주로 어머니가 아버지보다도 더 영향을 주고 있다. 학창시절 신앙에 영향을 준 사람도 어머니가 아버지보다 열 배 이상 압도적으로 높았다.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싶은 사람이 어머니인 경우가 삼분의 이 이상이고 자녀의 신앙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도 역시 어머니가 사분의 삼을 차지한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머니를 대상으로 하는 부모 교육이 매우 필요하다고 하겠다.
물론 부모의 과도한 신앙교육 때문에 가나안 성도가 되는 경우도 없지 않다. 자녀의 연령이 높아질수록 부모와 부모의 신앙에 대한 거부감이 더 강해지고 있다. 부모의 신앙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다는 응답이 육십육 퍼센트나 되었다. 학창시절에 가정예배를 드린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다. 정기적인 가정예배가 신앙 형성에 도움이 되었다는 응답도 적지 않았다. 학창시절에 정기적으로 가정예배를 드린 경우 자신의 신앙뿐 아니라 자녀의 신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분명하다. 현재 교회 출석자를 기준으로 정기적인 가정예배를 드리는 비율은 십육 퍼센트에 미친다. 가장 큰 문제는 기독교 가정에서 신앙 전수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이다. 가정에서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비율이 십사 퍼센트에 못 미친다. 자녀를 위한 신앙 양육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부모 자신의 신앙으로 여긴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를 넘어 첫 번째 이유가 되고 있다. 특히 사십 대에서 이런 응답이 가장 많이 나와서 교회 허리 세대의 고민이 깊어지는 것을 알 수 있다. 신앙 전수의 가장 큰 어려움은 자신의 신앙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다. 자녀들 입장에서 부모보다 신앙생활을 더 잘할 것 같다는 응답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형편이다. 가족 중심의 신앙생활의 장점은 부모의 영적인 영향력이다. 부모가 늘 기도해 준다가 팔십삼 퍼센트, 신앙의 본이 된다가 육십구 퍼센트, 신앙의 위기 때에 부모 때문에 신앙을 지켰다가 오십 퍼센트다. 반면에 단점은 모태신앙의 경우 신앙적인 변화를 크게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신앙 경험이 없거나 습관적인 신앙생활로 고민하는 경우가 각각 절반을 넘는다. 부모를 위해 할 수 없이 교회에 나가는 경우가 사십삼 퍼센트, 교회에서 부모의 자녀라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경우가 삼십칠 퍼센트에 이른다. 어른이 된 경우에도 교회 다닐 의향은 육십 퍼센트에 그치고 만다. 전체 성도들 가운데 가족이 없이 혼자 교회 출석하는 사람이 사십 퍼센트고 교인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교회에서 소외감을 느끼고 있다. 교회를 떠난 사람의 육십 퍼센트는 떠날 당시 부모 모두 교회에 안 나오는 경우였다. 결국 비기독교 가정 자녀들에 대한 신앙 양육과 도움이 사각지대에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현재 한국 개신교 신앙이 전체적으로 약화되고 있는 이유는 어린 자녀를 둔 삼공, 사공 세대의 신앙이 불안정하기 때문이다.
교회 안에서조차 가족을 중심으로 한 혈연만을 강조한다면 비기독교 가족에 속한 사람들은 소외될 수밖에 없다. 혈연에 기초한 가족주의나 자연을 기반으로 한 유사 가족주의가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 기독교 정신의 바탕을 둔 새로운 가족을 형성해야 한다. 최근 비혼, 이혼, 재혼, 한부모, 조손가족 등 비정형 가족, 비정형 가족이 크게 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에게 교회는 진정한 가족이 되어야 할 것이다. 여섯 번째 트렌드, Spiritual Z세대, Spiritual Z세대, 영적 Gen Z 세대. Z세대는, 즉 Z세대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출생한 소위 이십 대 청년들을 지칭한다. 이들은 디지털 네이티브로 인터넷과 스마트폰 등 디지털 기술에 익숙한 세대다. 디지털 환경에서 자라나 다양한 문화와 또 종교를 접하면서 성장했다. Z세대는 대한민국 인구 전체의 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 세계 소비자의 사십 퍼센트를 구성한다. 이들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경제, 사회, 종교 등 여러 분야에서 중요하다. Z세대는 공정하지 않은 사회와 미래의 경제적 풍요에 대해 비관적이며 나 중심의 행복을 추구한다. 이들은 디지털을 통해 사회 문제와 이슈를 접하고 착한 소비와 독특한 경험에 관심이 많다. 취미, 활동, 일, 진로, 고민, 자아 성찰 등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 한편 크리스찬 Z세대는 신앙생활을 중시하며 디지털 매체를 통해 신앙적인 자료에 접근하고 교회와 사회적 가치관을 조화시키려 한다. Spiritual Z세대라는 것이다. 그들은 인생에서 행복한 가정, 건강, 신앙생활, 경제적 부를 중요하게 여긴다. 주요 고민으로 진로와 연애, 결혼이 있으며 고민 해결 방법으로는 혼자 해결, 기도, 친구와 상의 등의 순으로 나타났다. 신앙적 방법보다 개인적 방법으로 고민을 해결하려는 것이다. 교회 내 이성 교제는 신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고 결혼에 긍정적이며 자녀 계획도 적극적이다. 처음 교회에 나온 시기는 대부분 초등학교 이전이며 신앙생활에 가장 영향을 준 사람은 어머니이다. 교회 활동에서 교제와 소그룹 활동의 중요성을 높게 평가한다. 목회자 및 어른에게 실망한 경험이 많고 위선적인 모습에 가장 실망한다.
Z세대는 오프라인 예배를 선호하며 교회는 이에 따라 Z세대 의견 수용, 수평적 의사소통, 전통적 예배 형식의 변화 등에 중점을 두어야 할 것이다. Z세대와의 소통을 위해서는 이들의 특성과 관심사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 첫째, 경청과 공감이 중요하다. 둘째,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소통해야 한다. 셋째, 멘토링과 관계 구축을 통해 개인적 관계를 형성해야 한다. 넷째, 투명성과 진정성을 유지해야 한다. 다섯째, 다양성과 포용성을 강조해야 한다. 이걸요, 제가요, 왜요? 이 세 가지 질문은 소위 Z세대가 가장 많이 하는 삼 종 질문 세트다. G는 알파벳 마지막 글자로 이십 세기 태어난 마지막 세대를 뜻한다. 그들의 부모 X세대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세대라는 의미의 미지수인 X를 사용했다. 그 이후 세대를 Y, Z 즉 Z세대라고 부르는데 Y세대는 밀레니엄 세대이고 Z세대는 그 뒤를 잇는 세대다. Z세대는 대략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중반까지 태어난 세대라고 할 수 있다. 현재 우리나라의 Z세대 즉 이십 대 인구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이천오 년생은 육백오십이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이 점 칠 퍼센트다. 수적으로는 이전 세대보다 작지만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은 대단하다. 전 세계적으로 Z세대는 세계 소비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래서 기업이나 교회 같은 조직에서 중요한 대상으로 여기는 것이다. 앞으로 한국교회의 미래도 이 Z세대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다. Z세대가 사회 종교적 영향력이 큰 이유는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 환경에 놓인 디지털 네이티브이기 때문이다. 세계관과 가치관이 다른 어떠한 세대들보다 다르기 때문이다. 코로나 시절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은 Z세대는 비대면이 훨씬 익숙하고 편리하다. 그래서 다른 한편으로는 오프라인의 체험을 갈망하기도 한다. 그들은 현재 우리 사회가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자신들의 향후 경제적 상황을 비관적으로 본다. 철저하게 나 중심의 행복을 최우선 가치로 추구한다. 착한 소비 윤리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진다. 자신의 소신과 가치에 맞으면 비싸더라도 기꺼이 구매한다. 독특한 체험과 재미는 이들에게 절대적이다. 스마트폰은 신체의 일부고 에스엔에스 활동은 필수적인 디지털 라이프 그 자체다.
G세대는 밈 generation으로서 다양한 문화적 영향을 추구한다. 매우 가족적이면서도 사회적이다. 다양한 문화적, 사회적, 교육적 영향을 받으며 성장했다. 그들은 일과 취미를 동시에 추구한다. 어떤 경우에는 일보다 취미가 더 중요하다. 일과 취미를 병행하면서 미래를 위한 진로와 성찰에 에너지를 쏟는다. 현재의 삶에 최선을 다하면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도 소홀히 하지 않는 열정과 지혜를 구하는 세대다. 그들의 언어는 감사한, 걱정되는, 즐거운, 기대되는, 막막한, 불안한 등의 순으로 자주 사용된다. 크리스찬 G세대는 일반적인 G세대와 달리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중시하며 그에 따른 실천을 중요시한다. 그들은 자신의 신앙적 신념을 사회적 정체성과 융합시키는 경향이 있다. 종교적인 관점에서 다양성과 포용성을 중시한다. 크리스찬 G세대가 가장 중요시하는 생각은 행복한 가정, 개인적인 건강, 신앙생활, 경제적 풍요 등의 순으로 나타났다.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은 취업과 진로, 연애와 결혼 등이다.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은 혼자서, 기도로, 친구와 선후배, 그리고 부모와 목회자의 도움을 받는 순서다. 기도하고 상담받는 영적 해결책은 둘 다 합쳐도 삼십 퍼센트 미만이다. 혼전 순결에 대해서는 찬성 사십사 퍼센트가 반대 이십오 퍼센트보다도 훨씬 높다. 혼전 성관계를 상황 따라 할 수 있다는 것은 칠십일 퍼센트까지 이른다. 결혼 의향은 팔십육 퍼센트로서 일반 국민의 오십구 퍼센트보다 많이 높았다. 결혼 후 출산에 대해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긍정적으로 현재 한국의 저출산 경향과는 차이를 보인다. 결혼 대상의 경우 기독교인이어야 한다가 오십팔 퍼센트, 신앙 유무에 상관없다가 삼십구 퍼센트이다. 신앙생활의 이유에 대해서는 마음의 평안이 이십팔 퍼센트, 구원이 이십이 퍼센트, 가족 때문이가 십구 퍼센트였다. 이들은 신앙보다는 마음의 문제를 더 중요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놀라운 사실은 마음을 털어놓을 친구가 있다는 응답이 일반 사회는 오십구 퍼센트인데 교회는 삼십육 퍼센트에 불과했다. 진심으로 교제하는 친구가 교회 밖에 더 많다는 것이다. 교회가 사랑 공동체를 지향하면서도 마음의 친구를 교회 밖에서 찾는 현실은 교회가 진정의 공동체가 되지 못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것이다. 교회 리더십에 실망한 경우가 육십구 퍼센트인데 없는 경우 삼십일 퍼센트에 두 배 이상 높게 응답했다. 가장 큰 실망은 위선 오십삼 퍼센트였고 형식주의, 일방적인 소통, 꼰대 모습 등이 이어지고 있다.
장년 세대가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사는 것이 다음 세대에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수치다. Z세대는 온라인 예배를 더 선호한다. 목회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두 배 이상 높다. Z세대를 포용하기 위해서 가장 중점을 둬야 하는 것이 수평적인 의사소통 이십삼 퍼센트, Z세대 의견 적극적인 수용 이십일 퍼센트, 전통적인 예배 형식의 변화 이십일 퍼센트, 온라인의 활용 십삼 퍼센트, 소그룹의 확대 십일 퍼센트 등의 순서다. Z세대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은 우선 경청과 공감이 필요하다. Z세대는 자신의 목소리가 중요하다고 느끼기를 원한다. 기성세대는 이들의 소리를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어야 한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소통해야 한다. 멘토링과 개인적인 관계 구축을 준비해야 한다. 무엇보다 투명성과 진정성을 유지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다양성과 포용성의 분위기를 마련해야 한다. Z세대는 더 이상 달나라에서 온 외계인이 아니라 지구의 정착에 지구를 더욱 발전시키는 계승자가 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이다. 일곱 번째 트렌드는 Single Friendly Church, Single Friendly Church, 즉 싱글들이 좋아하는 교회. 싱글들을 만나 이야기해보면 공부하고 일하고 교회 활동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삼십 대 중반, 사십 대에 들어서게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이들은 교회에서 자신의 삶의 고민이나 어려움에 대해 터놓고 대화할 사람을 만나기 어렵다고 호소한다. 목회자들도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어려움을 느낀다. 싱글들이 목회 사각지대에 놓이게 된 것이다. 아직까지 교회는 싱글들을 결혼 대기자로 보는 시각이 존재하고 싱글에 대한 편견도 강한 편이다. 이 상황에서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싱글로 있는 사람들은 현재 삶에 어떻게 대처할지 당황스러울 때가 많다. 하지만 교회는 이들의 어려움을 깊이 인지하지 못하거나 관심 밖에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다. 싱글 라이프는 현재 결혼 상태에 있지 않는 싱글에만 해당하는 삶이 아니라는 것이다. 사람들은 결혼하기 전 그리고 결혼을 했더라도 이혼하거나 사별하게 되면 다시 싱글 상태로 돌아간다. 모든 사람에게 싱글 라이프는 삶의 주기 가운데 상대적으로 길거나 짧거나 하는 차이만 있을 뿐 모든 사람의 삶의 여정의 일부이다.
따라서 싱글 라이프는 나와 상관없는 삶이 아니라 현재 결혼 상태에 있더라도 언젠가는 내가 다시 맞이할 삶임을 기억해야 한다. 이에 따라 싱글들과 함께 삶을 공유하고 이들을 배려하는 교회 분위기와 인식의 변화가 필요하다. 현재 싱글 인구의 추가 증세를 볼 때 결혼하지 않고 평생 싱글로 살거나 늦게 결혼하는 사람들이 증가하는 현상은 계속될 것이다. 따라서 교회도 이제 싱글들의 삶을 존중하고 이들을 섬기는 사역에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이 글에서는 싱글들의 삶과 교회 생활, 싱글들이 교회에 기대하는 것, 그리고 교회에서 이들을 어떻게 섬기면 좋을지, 더 나아가 싱글 친화적인 교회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 그 방안을 모색해 보고자 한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청에 의하면 수도권 인구 중에 이십에서 오십 세 미만 중에 절반 이상, 즉 오십 점 사 퍼센트가 결혼하지 않은 싱글이다. 비수도권은 사십칠 점 사 퍼센트이다. 결혼 적령기 경우 이천 년 대비 미혼율이 세 배가 넘었고 이천이십 년에 팔십일 점 오 퍼센트가 미혼이었다. 오 년이 지난 지금은 미혼율이 더 높아졌을 것이다. 교회에서도 삼십 대, 사십 대 중에 미혼의 싱글들이 증가하여 청년부에 소속하기도 장년부에 편입하기도 어정쩡한 상태다. 생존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자발적, 비자발적 미혼이 늘어나고 결혼을 해도 자녀를 낳지 않으려는 국가적인 상황이 교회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다. 교회는 결혼하고 싶어하는 싱글들이 칠십 퍼센트에 가깝다는 점에서 비자발적 비혼이 높은 편이다. 결혼 대상의 조건으로는 경제력 이십일 퍼센트보다 성품이나 성격 칠십사 퍼센트를 더 중시한다. 결혼하지 않는 비자발적 요인으로서는 남자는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여자는 적당한 상대가 없어서가 가장 큰 이유다. 싱글들은 비혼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이다. 즉, 비혼을 받아들일 수 있다가 팔십일 퍼센트에 이른다. 그들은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결혼하지 않았기에 성경적으로 문제 없다고 생각한다. 목회자의 사십육 퍼센트는 반드시 결혼해야 한다고 응답했다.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는 응답은 십 퍼센트 미만이었다. 목회자와 싱글들과의 생각의 차이가 매우 크다는 것이다. 목회자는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며 또 당연하다가 압도적이다. 팔십일 퍼센트. 이런 결혼 중심의 교회 분위기에서 싱글들은 과연 편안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싱글 생활의 장점은 자유와 홀가분이 가장 높았고 단점으로는 외로움과 노후에 대한 걱정이 높았다.
싱글들의 가장 큰 문제는 경제적인 여유가 사십사 퍼센트였고 그 다음이 건강 그리고 신앙생활이었다. 싱글의 교회생활 만족도는 전체 성도 만족도의 육십육 퍼센트에 못 미치는 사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반면 봉사를 하고 있는 싱글의 경우는 만족도가 육십이 퍼센트, 소그룹에 참여하는 싱글은 육십팔 퍼센트의 만족도를 가지고 있다. 싱글의 칠십삼 퍼센트가 자신들만을 위한 예배와 공동체를 필요로 한다. 싱글들이 교회 사역이나 봉사를 하지 않는 이유로는 사회생활이 피곤해서 교회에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가 삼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이 불편해서가 이십육 퍼센트, 설 자리가 없어서가 십육 퍼센트였다. 싱글들은 결혼 중심이 교회 공동체에서 소외감, 위축감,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도 앞으로 교회 사역이나 봉사를 할 의향이 있느냐에 대해서는 육십일 퍼센트가 긍정적인 대답을 했다. 교회에 바라는 가장 큰 요구는 싱글에 대한 편견을 버리는 것 삼십구 퍼센트가 가장 높았고 싱글 대상 프로그램 개발과 설교가 각각 이십육 퍼센트와 십오 퍼센트였다. 싱글들이 교회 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소속감, 안정감을 갖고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는 현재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다양한 사람들을 포용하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교회 공동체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싱글에 대한 이해는 미혼뿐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혼자 된 싱글들, 즉 돌싱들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야 한다. 싱글로 계속 살아도 자기 삶을 잘 영위하고 삶의 질을 높이고 결혼의 유무 없이도 잘 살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에서 소속감을 가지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싱글을 배려하는 예배와 설교도 중요하다. 싱글을 위한 사역자도 필요하다. 싱글의 의미와 가치는 성경적으로 얼마든지 재해석이 가능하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산 사람들 중에는 싱글이 적지 않다. 성경에도 예수님과 바울을 위시해서 마리아, 마르다, 빌립의 딸들, 막달라 마리아 등이 싱글로 복음을 전하며 살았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한시적이라도 싱글로 돌아가게 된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싱글들이 증가하고 있다. 그러므로 교회는 싱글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 이제 더 이상 교회는 싱글을 결혼 대기자로 보지 말고 그들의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고 충실하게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이를 위해서 결혼 중심으로 움직이는 교회 조직과 공동체를 변화시켜야 한다. 싱글에 대한 편견을 버려야 한다. 싱글을 리더로 양성해야 한다. 목회자의 인식의 변화가 가장 중요하고 시급하다. 싱글을 배려하고 싱글이 좋아하고 싱글이 적극적으로 섬기는 교회가 앞으로는 좋은 교회가 될 것이다.
아, 이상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오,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오 제이 편을 마칩니다.